현준아, 드리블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또 택현아 자리 만들어. 효림이 같은 자리다. 택현아, 효림이랑 같은 자리야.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또 못 가게, 못 가게. 이거 누구야? 빨리 갈 거야. 갈 거면 빨리 가. 갈 거면 빨리 가, 효림아. 현준아, 패스 미스 한 번 했다고 자신감 잃으면 어떡해. 자신감 있게 해, 현준아. 어? 괜찮아, 자신감 있게 해. 야, 야. 잠바 자켓 입고 앉아. 서빈, 서빈. 우리가 오기 전에 그때 7대7로 패스게임 했어, 그지? 빨리빨리 주고받고. 택현아, 가운데 역할을 네가 해줘야 돼. 효림이랑 지금 계속 같이 가. 지그재그로 움직여. 택현아, 효림아 둘이. 효림아, 네가 말해줘. 택현이 움직임 보고 있으니까. 가자. 서빈아, 빨리 가. 서빈 빨리 가. 빨리 가. 현준이도 빨리 가. 빨리 가. 서빈아, 빨리 가. 왜 서? 효림아, 앞쳐. 등져. 효림이 줘. 택현아 가지마. 택현아 뒤로 가. 효림이 등 졌잖아. 아이, 어디 효림이 등 졌는데 어디다 줘. 택현아 발바닥 안 돼. 한 명 뒤에 커버. 이현준. 현준아. 현준아, 이현준. 이현준. 네가 잘하는 게 뭔지 생각해보고 그걸 하려고 해봐. 알았어? 서빈이도 어떻게 있어야 돼? 그렇게 형아 뒤에 숨어있으면 볼 죽어도 못 받아. 나와, 나와, 일로 나와. 효림이 누나 있잖아. 효림이 돌려. 효림이 돌려. 서빈이 나가 출발. 효림이 줘. 안 된다고. 그거 하지 말라니까. 뺏겨도 되니까, 골 먹어도 되니까 하라고.
서빈 또 걸어가, 또 걸어가. 나가, 서빈 나갔어야지. 아, 효림 very good. 서빈이 효림이나 했으면 나갔어야지. 늦었어. 현준이 good, 현준이 good. 그래, 그렇게 자신감 찾아. 서빈이 판단 좀 빨리 하자. 운동장 그라운드 상태를 생각해봐. 이 바닥에 맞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생각하고, 생각하고. 백현이 good. 자세, 자세, 자세. 아이고, 자세. 서빈 같이 해줘야지, 이거. 현준아, 들어오면 안 돼. 가, 사이드에 있어, 현준아. 효림이 받아, 그냥 줘. 효림이 돌아 뛰어. 아이고. 영석아. 서빈 바지 가봐. 가봐. 서빈 가봐. 서빈 가봐. 서빈 가봐. 가봐. 쓰지 말고 가봐. 그래, 또. 그렇지. 그렇게 하니까 되잖아. 왜 서 자꾸.
오프사이드 없는데. 아니, 이거 드로인. 서빈이 이 동작 해봐. 이겨내봐. 이겨내봐. 이겨내. 빨리 있나? 더 이겨내봐. 잘했어. 접근들 늦어. 접근들 늦어. 접근들 늦어. 니네 지금 말도 없고 또. 야, 효림아, 택현아 가까워. 조금 더 떨어져서 빨리 주고받고 합시다. 택현아 판단 빨리 해. 줘, 줘, 줘. 택현 있잖아. 아, 늦었어. 아유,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봐봐. 아, 방성현. 방성현! 방성현! 택현이 잡힌 다음에 줬잖아. 효림아, 효림아 왜 자꾸 내려가? 와. 네가 내려가니까 공간이 자꾸 작아지잖아. 택현 빨리 자리 만들어. 가봐. 그렇지! 우리 택현, 현준이 나이스 패스. 서빈아, 효림이 흘릴 수도 있었어. 이거 준비하고 있었어야 돼. 준비했지? 잘했어. 두리번. 현준이 그냥 가면 안 돼, 수비. 뒤에, 여기. 효림이 나가라고! 택현이한테 바꾸고. 서빈! 도전! 서빈아, 또 도전 안 했어. 지금도 저기 봐봐. 택현이 자리 딱 잡았을 때 빨리 들어갔어야지. 예측하고 있어야 돼. 준비하고 있고. 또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빨리 가. 여기 땡겨. 종호 땡겨. 이거 또 안 왔어, 홍서빈. 아, 종호 자세. 여기 서빈! 서빈 던져! 던져! 왔다. 어이, 나이스 킵. 영석아 또 말 안 했네. 현준아, 둘이 우리 편끼리 어시스트 해줬네. 떨어져야 돼. 가슴에다가. 내가 누구 막을 건지 얘기해. 서빈아, 여기 비었다 하나. 그렇지. AD 게임장에서 니네가 더 말했으면 좋겠다. 효림아, 말 좀 해. 애들 데리고. 더 떠들어 크게. 택현아 크게 떠들어. 택현아 크게 떠들어. 야 효림아, 호준아, 호준이 들어가 준비해. 여기서 사이드 라인에서 호흡해. 여기서 왔다 갔다 대시 뛰고 들어갈 거야. 효림이랑 바꿀 거야. 조끼 입고 뛰랬는데. 아유. 호준아 빨리 하라고 들어가게. 여기서 운동장에서 잔디에서. 야 완전히 등지고 잡아. 알았어? 서빈이 거기 있어. 오케이. 더 와. 뒤로 더 와. 서빈 더 와. 뒤로 더 와. 뒤로 더 와. 거기 파울이었잖아. 파울이잖아. 택현 택현 택현. 됐어. 오케이. 넘겨줘. 넘겨줘. 아이고 넘겨주지. 효림아 넘겨줘. 얘기하면 되잖아. 돌려. 얘기하면 되잖아. 아니야 택현아, 너 가운데 버리면 안 돼 이거. 택현아 이렇게 돼. 택현아 이렇게 돼. 한 번 했으면 빨리 이 자리 가야지. 계속 거기서 있으면 어떡해. 효림아 나와. 효림아 나와. 효림이 조끼 입어요. 잘했어. 야 홍서빈 도망가지 마. 해. 호준아 어떻게 볼 받아야 돼? 택현이랑 다른 자리에. 택현이 이쪽으로 와. 그래 효리 거기. 호준이.
등져, 등져. 서빈, 서빈, 서빈. 그렇지. 시도 good. 그렇지. 너 어진이 내가 조끼 입으라고 얘기했는데 너 아직도 안 입고 있네. 그렇지. 어깨 good. 어깨 good. 아, 어깨 이겼을 때 계속 이겨야 되는데. 잘했어. 야, 종호야. 서빈이 준비됐었어? 어? 안 됐지? 그거 생각하고 해야지. 서빈, 서빈, 서빈. 그렇지. 송호준. 한 개. 호준이 내가 빨리 잡아서 그냥 바로 슈팅이랬어. 다시, 다시. 자, 서빈아, 서빈아, 네가 뺏어봐. 서빈아, 네가 뺏어봐. 서빈아, 네가 뺏어봐. 그렇지, 됐어. 어휴, 또 종호 또. 종호 또 그냥 걷어냈어. 종호 또. 영석이 good, 영석이 good. 조금 더 간결하고 빠르게, 영석아. 영석아, 거기서 드리블하다 뺏기면 역습 맞잖아, 그지? 센터링이든 슈팅이든 빠르게 마무리하자. 서빈이 빨리 나가. Good, 서빈이 good. 호준이 나이스 패스. 호준아, 다음에 슈팅까지. 호준이 머리 뒤로 가. 호준아, 뒤로 가, 뒤로 가. 호준아, 거기 말고 뒤로. 거기 있다가 나오면서 해. 호준이 머리.
바짝 못하게 바짝 바짝. 뒤에선 파울이야. 여기 많이 오네 이제. 영석아 늦었으면 기다리고 따라가줘야지. 뒤에서 밀 게 아니라. 영석아 그런 모습 많이 보여. 사람 내 거 여기 누구야? 서빈아 가야돼. 서빈아 저기 둘 있네. 오케이. 골대로 들어가. 성현아 슈팅 온다. 성현아 슈팅 온다. 준비하고 있어라. 뒤로 가. 더 뒤로 가. 성현아 더 뒤로 가. 너 넘어가. 그렇지. Good. 성현아, 성현아, 방성현 막은 거 좋은데 조금 더 옆으로 밀어냈으면 좋겠어. 다음 여기 누구야? 서빈아. 그래. 지금도 앞으로가 아니라 옆으로인데 성현이. 성현이, 성현이. 두리번. 말을 해. 말을 해. 보고스 말을 해. 자꾸 달리네 영석이가. 호준아 볼 안 받아? 그렇지. 호준이 그렇게 경쟁해줘야 돼. 호준아. 여기 빨리 가. 종호야 빨리 가. 현준이 good. 서빈이 잘 따라갔어 지금. 두리번. 두리번. 그냥 가면 안 돼. 그냥 가면 생각하고 가야 돼. 거봐 현준 또 생각 없이 갔네 그냥. 커버. Good good good. 야, 뭐냐, 건우야, 갈 때 영석아 돌아 얘기해줘. 어? 내 거 누구인지. 그렇지. 영석이 포인트 good. 호준아 더 앞에 있어야 돼. 걔보다 앞에 있어야 돼. 야, 누구야, 저거 민차, 택현!
어.
그렇지. 서빈이 가봐. 가봐. 아, 가라니까. 왜 거기로 잡아놔. 홍서빈 다시! 홍서빈 다시! 가봐, 너. 너 가봐. 가봐. 어떻게 할 거야? 그렇지. 시도 good. 머리! 머리! 아유, 허리. 아유. 현준 good! 현준 good! 아, 현준 나이스! 현준이 나가. 호준아, 경합, 경쟁. 야, 영석아. 지영석. 오유, 나이스 패스. 어깨, 서빈이 어깨부터. 에이.